제삼십칠 화 왜 이모한테 질투해? 루판은 그저 이모, 제가 더럽혀드렸네요. 이 한마디를 했을 뿐인데 이모 한커는 오히려 그를 더 세게 끌어안았다. 더럽다니. 아니야. 네가 돌아왔다는 게 믿기지 않아. 혹시 이게 꿈이면 어쩌지? 놓으면 다시 사라질까봐. 그녀의 목소리는 울음으로 떨렸다. 루판은 그 울음을 듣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저렸다. 며칠 동안 잠도 못 자고 그를 걱정하며 병이 날 지경이었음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났다. 미안해요, 이모. 내가 너무 생각 없이 나왔어요. 그가 황무지로 나가지 않았다면 모든 건 평온했을 것이다. 하지만 그랬다면 지금의 운명은 바뀌지 않았겠지. 죄책감과 안도감이 뒤섞인 채 루판은 조용히 그녀의 등을 두드리며 말했다. 이모, 이제 울지 마요. 진짜 미안해요. 몰래 나간 건 제 잘못이에요. 다음부터는 절대 그러지 않을게요. 응. 잠시 후 그녀의 눈물은 루판의 어깨를 완전히 적셔버렸다. 그런데 그 순간 한커가 뭔가 이상한 걸 느꼈다. 하나, 잠깐만. 너 몸에 이 딱딱한 건 뭐야? 계속 움직이는데? 에? 에? 그 말은 아무리 들어도 의심스럽게 들렸다. 루판의 표정이 굳었다. 한커는 품을 살짝 풀어 내려다봤다. 그리고 비명을 지르며 뒤로 넘어졌다. 하나, 너, 너, 너 가슴에 도, 도마뱀이 달려있잖아. 루판은 아래를 내려다봤다. 그곳에서 리드코일의 까만 머리가 쏙 나와 있었다. 이모가 너무 세게 껴안는 바람에 눌려있던 리드코일은 결국 못 참고 나온 것이다. 그녀의 표정엔 분노가 가득했다. 좁은 옷 속에 갇혀있던 것도 서러운데 이제 또 도마뱀이라고 불리다니. 리드코일은 단번에, 단번에 루판의 어깨 위로 기어올랐다. 그리고 가볍지만 위약감이 느껴지는 용의 포효. 입에서 주먹만한 불덩이가 튀어나왔다. 한커는 눈을 크게 뜬 채 얼어붙었다. 공포와 경이로움이 뒤섞인 표정. 루판은 재빨리 리드코일의 머리를 눌렀다. 리드코일, 얌전히 해. 이분은 내 이모야. 나한테 제일 소중한 사람이야.
그녀는 불꽃을 삼키며 루판을 향해 억울한 표정을 지었다. 그 눈빛은 분명 이렇게 나, 분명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.
그럼 나는, 나는 뭐야?
루판은 머리를 긁적였다. 잠깐, 이모한테 질투하는 거야? 정말? 그의 타이름이 통했는지 리드코일은 더 이상 적대적인 행동을 하지 않았다. 대신 가게 안을 이리저리 날아다니며 탐색하기 시작했다. 찜통을 열어보고 가끔은 증기통 뚜껑을 입으로 물고 퍽하며 부셔버렸다. 마치 호기심 많은 꼬마 같았다. 그 모습을 본 한커는 점점 두려움보다 놀라움과 웃음이 섞인 표정으로 바뀌었다. 하나, 저, 저, 저건 대체 뭐야? 어디서 잡아온 거니? 걱정 마요, 이모. 저건 용이에요. 제 pet dragon이에요. Pet, pet dragon? 네, 제가 드래곤 tamer잖아요. 용이 없으면 쓸모없는 직업이니까요. 근데 운이 좋았어요. 황무지에서 용암을, 용알을 발견했어요. 알을. 그게 바로 이 리드코일이에요. 이제 전 완전히 각성했어요. 입시도 문제 없어요. 이게, 이게 네 pet dragon이라고? 그녀는 입을 막으며 눈을 동그랗게 떴다. 직업에 대해서는 잘 몰랐지만 드래곤이라는 단어의 무게는 알고 있었다. 심지어 반, 용 혈통만 있어도 그 존재 자체가 재앙이라 불린다. 그런데 루판이 직접 주었다고? 믿기 어려웠지만 눈앞의 현실이 그것을 부정할 수 없었다. 리드코일은 여전히 가게 안을 어지럽혔다. 이번엔 행주를 물어뜯으며 후이후이 하고 침을 뱉었다. 저건 정말 요, 용인가? 그녀는 속으로 생각했다. 그래, 아마 용 혈통이 조금 섞인 그런 현울종이겠지? 순혈 드래곤이라면 저렇게 작을 리가 없잖아. 루판이 이 아이 덕분에 직업 스킬을 각성했다면 그건 기쁜 일이다. 한커는 그렇게 스스로를 안심시켰다. 그러나 그녀는 몰랐다. 그 귀엽고 장난스러운 꼬마 용이 바로 흑용왕, 가장 강렬한 순혈 종족 중 하나라는 것을. 만약 리드코일이 자신을 도마뱀이라 부르고 잡아온 혼혈이라 생각했다는 걸 알게 된다면
아?
세상이 한 번쯤은 다시 뒤집혔을지도 모른다. 여기까지가 삼십칠 화입니다.